가운데가 냈던데. 가운데.
<laughs> 말처럼 어제 따.
대한민국.
우와. 우와. 열기구 타면 이거 타고 올라가는, 우와! 열기구 타고 올라가고 있는 거야. <gasps> 올라가고 있다. 우와. 우와. 여기 봐봐. 말 타러 가요 해.
같아요.
네.
빨리 가고 싶어요?
미양국.
엄마,
사고에 주의하세요.
동영상 찍어봐요, 엄마.
오늘 바다 색이 너무 예뻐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손 잡아봐. 우와, 건들면 안 돼.
1번.
우유 먹을 때. 일로 와, 저기 가야 돼, 은설아. 은설아, 너무 잘해.
할머니 준다. 잠깐만 찍어줘.
언니 가지고 가지 말라고.
다 됐다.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이제 다 먹었어. 없어.
가지고 싶어.
됐다. 어? 너 혼자야. 냉동 참치 될 텐데.
응.
내려와.
돈가스 집처럼 들을 거예요.
아.
이름이 다 있어. 뭐라고 적혀 있어?
예, 지, 이.
진짜?
아,
이 오름을 올라가고 있는 은설이 아버님 어떠십니까?
가벼운데?
<laughs>
하나.
제빵입니다.
제빵어.
방어.
나 전복.
우와.